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종로 YBM E4U에서 미친토익 LC를 강의하고 있는 지원쌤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어떤가요? 요즘 공부하고 있는데 좀 뭔가 지치거나 힘들거나 그러진 않나요? 아니면 잘 안 된다거나 뭔가 우울하거나 그러진 않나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지치거나 우울하거나 아니면 안 좋은 생각이 들 때마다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이 이 공부를 왜 하고 있는지 그걸 한 번쯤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 내가 지금 이 공부를 하고 있고 누구를 위해서, 뭐를 위해서, 도대체 왜? 내가 도대체 왜 지금 이걸 하고 있느냐? 이걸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여러분들 답이 금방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걸 하고 있는 건 누구를 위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입니다. 나 스스로를 위해서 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의 나가 아니라 바로 1년 후에 나입니다. 2년 후에 나고요. 3년 후에 나입니다. 그 미래 나를 위해서, 미래 내가 좀 더 편한 생활 하기 위해서, 먹고 싶은 거 잘 먹기 위해서, 가고 싶은데 편하게 가기 위해서, 그걸 위해서 지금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다. 미래 나에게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조금 더 의지를, 지금 나태해지면 안 돼, 의지를 좀 더 불태워서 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 자, 오늘도 저와 함께 두 가지 문장 하면서 여러분들의 것으로 만들고요. 그리고 귀 한번 뚫어보도록 합시다. 결국에는 귀가 뚫리는 경험을 해야 여러분들의 영어 실력이 늘 수 있겠죠? 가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 청취 들어가고요. 의미 한번 같이 파악을 해보고요. 그리고 따라 말하면서 여러분들의 것을 완벽하게 들어갔는지 확인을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겁니다. 첫 번째, 제가 준비한 문장 들려드리겠습니다. 들어보시고요. 해석을 해봅니다.
Who should I call if I have a problem? Who should I call if I have a problem? Who should I call if I have a problem?
자, 어떤가요? 해석이 좀 됐나요? 사실 이 문장 그렇게 쉽지만은 않은 문장이었습니다. 어떤 의미가 들어가 있었는지 같이 한번 파악을 해보도록 합시다.
Who should I call if I have a problem?
Who should I call if I have a problem? Who should I call if I have a problem? 자, 하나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Who should I call? 여기서 누가 라고 해석하는 게 아니고요. 여기는 지금 주어가 여기에 나와 있는 거고요. 여기서 who는요, 누구에게 라고 해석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누구에게 should I, 제가 call, 전화를 해야 될까요? 라고 하는 거고요. 사실 이 문장, 이 부분은요, 이 구문은 토익에서 정말 자주 나오는 구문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대괄호로 묶어주세요 라고 얘기를 드릴 겁니다. 이거는 통째로 들어가는 거고요. Who should I call? 어떻게 해석한다고요? 제가 누구에게 전화해야 될까요? 또는 뭐 연락해야 될까요? 연락해야, 왜냐면은 전화보다는 연락이라는 게 좀 더 포괄적인 의미죠. 조금 더 큰 의미로 외워주면 좋습니다. 제가 누구에게 연락해야 될까요? Who should I call? Who should I call? Who should I call? 제가 누구에게 연락해야 될까요? 그리고 들어가서 if 만약에 I have a problem, 문제가 있다면요. 제가 만약 문제가 있다면 누구에게 연락하면 될까요? 라고 해석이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정말 자주 나오는 표현으로요. 이것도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Who should I see? Who should I see? 제가 누구를 봐야 하나요? 라고 하는 게 진짜 누구를 막 이렇게 본다라는 게 아니고요. 제가 누구를 만나야 할까요? 본다는 게 결국 만나는 거죠. 그래서 누구를 만나야 할까요? 라고 하는 거고요. 실제로 우리가 나 너 보고 싶어 라고 할 때도 만나고 싶어와 같은 의미로도 쓸 수 있겠죠. 그래서 who should I see? Who should I see? Who should I call? Who should I call? 같은 의미입니다. 제가 누구와 얘기해야 될까요? 누구와 만나야 될까요? 그래서 또 동의어 하나 더 같이 알려드릴게요. Who should I talk to 라고 하는 것도 자주 나옵니다. Who should I talk to? Who should I talk to? 제가 누구와 얘기해야 될까요? 제가 누구와 얘기해야 될까요? 이런 거. 결국에는 제가 누구와 얘기하고 누구를 만나고 누구와 전화하고 누구와 연락하고 이게 누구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나요? 라고 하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고요. Who should I call? 이거는 마치 하나의 단어를 듣는 것처럼 대괄호 덩어리라고 기억하시고요. 누구와 얘기해야 될까요? 누구와 연락해야 될까요? 바로 잡으셔야 됩니다. If I have a problem, 문제가 있다면까지. 자, 이제 해석하는 데는 이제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그러면 같이 한번 따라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한번 따라 말해봅시다. 먼저 들어보시고요.
Who should I call if I have a problem?
자, 들어갑니다. 따라 말해볼게요. 시작.
Who should I call if
자, 여기까지만. Who should I call? 여기까지만 따라 읽어볼게요. 시작.
Who should I call?
한 번 더 갑니다.
Who should I call?
다시 한 번 더.
Who should I call?
한 번 더 여러분들 소리 내서 따라 읽어주세요.
Who should I call?
한 번 더.
Who should I call?
좋습니다. 이제 전체 문장 들어가겠습니다. 시작.
Who should I call if I have a problem?
자, 다시 천천히.
Who should I call if I have a problem?
한 번 더.
Who should I call if I have a problem?
한 번 더. Who should I?
Who should I call if I have a problem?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조금 더 빠르게 속도감을 좀 올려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Who should I call if I have a problem? Who should I call if I have a problem? Who should I call if I have a problem?
좋습니다. Who should I call if I have a problem? 내가 문제가 있다면 누구와 얘기하면 될까요? 라고 했던 부분이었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스크립트는 안 보이게 가려주시고요. 귀로만 청취를 해보는 겁니다. 지금 청취하는 것과 여러분들이 이 문장을 처음에 접했을 때 그 느낌, 그 다른 느낌을 느껴보셔야 됩니다. 들어보세요.
Who should I call if I have a problem? Who should I call if I have a problem? Who should I call if I have a problem?
네, 어떤가요? 조금 더 편안하게 들리시죠? Who should I call? Who should I call? Who should I call? 제가 누구와 연락해야 되나요? 그리고 if I have a problem, 문제가 있다면요 까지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우리가 만나볼 두 번째 문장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Weren't we located near here at the last convention? Weren't we located near here at the last convention? Weren't we located near here at the last convention?
문장이 생각보다 길었고요. 어렵습니다. 해석이 잘 됐나요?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의미가 쓰였는지 볼까요?
Weren't we located near here at the last convention?
천천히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Weren't we located near here? 자, 여기서 우리가 weren't라고 잡혀 있는 부분이 있죠. 여기 부분이 잘 안 들렸을 수가 있는데요. 왜냐하면 우리가 weren't가 들릴 수도 있고요. 또는 won't가 들릴 수도 있어요. 또는 우리가 원하다의 want가 또 있고요. 한 개, 두 개, 세 개 할 때 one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유사 발음들이 있어요. 여기서요. 일단 한 개, 두 개 하는 one은 쓸 수가 없겠죠. 그리고 want라고 하는 것도 먼저 쓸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want를 쓰고 싶다면 do you want to? 라고 do가 먼저 나와야 합니다. 이 want가 먼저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여기 제일 먼저 제일 앞자리에 want가 나온다는 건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라는 의미고요. 자, 이 두 가지 발음은요, 생각보다 구별하는 게 어렵습니다만 우리 한번 지난번에 한 적이 있죠. 이 weren't라고 하는 비동사 뒤에는요, 주로 ing 형태거나 또는 pp 형태가 나옵니다. 하지만 미래 시제를 나타내는 will, not을 줄인 이 won't는요, 뒤에 be라고 하는 be 소리가 들릴 겁니다. 여기서는요, be가 안 들리고요. Weren't we located? 여기에 ed가 들어가 있는 pp 형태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앞에가 과거 시제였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Near here 이라고 하는 건 여기 근처에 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at the last convention, 이 last convention이 지난 컨벤션에서 란 뜻으로요. 지난 컨벤션에서 여기 근처에 위치되어 있었던 거 아닌가요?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포인트 두 번째, 우리 weren't라고 하면서 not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여러분들 느낄 수 있나요? 원래는요, were not 이었습니다. 이 were not을요, 축약을 해서 weren't, weren't라고 잡아주는 거고요. 이 not이 여기에 들어가 있다면, not이 들어가 있다면 우리는 이걸 부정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부정어가 들어가 있는 의문문이죠. 부정 의문문을 해석을 할 때는요, 문장을 다 해석을 하다가 문장 마지막에다가 아니야 라는 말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우리 지난번 컨벤션에서는요, 여기 근처에 위치되어 있었던 거 아니었나요? 조금 더 쉽게, 조금 더 편하게 말해서 지난번 컨벤션에 여기 근처에 위치되어 있었던 거 아니야? 여기 근처였던 거 아니야? 위치가 좀 다른가? 여기 근처 아니야? 요 정도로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가 과거 시제였다는 것도 우리가 잡을 수 있느냐, 중요한 관건이었죠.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따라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문장이 길기 때문에 조금씩 잘라서 천천히 한번 따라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자, 먼저 한번 들려드릴게요.
Weren't we located near here at the last convention?
자, 그러면 먼저 weren't we located 여기까지만 따라 읽어봅니다. 시작.
Weren't we located?
여기까지. 다시 시작.
Weren't we located?
다시 한 번 더.
Weren't we located?
자, 여기서 우리가 발음을요. wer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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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ren't 라고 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두 개 차이점은 발음은 여기는 weren't, weren't, weren't 들어가고요. 여기는요. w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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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n't 살짝 들어가죠. 여기서 R 발음이 있느냐 없느냐도 아주 큰 차이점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weren't we located, weren't we located 들어갑니다. 시작.
Weren't we located?
여기까지 한 번 더.
Weren't we located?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갈 겁니다. Near here까지. 준비됐나요? 시작.
Weren't we located near here?
좋습니다. 한 번 더.
Weren't we located near here?
한 번 더.
Weren't we located near here at the last convention?
그리고 마지막 At the last convention까지 붙이겠습니다. 시작.
Weren't we located near here at the last convention?
다시.
Weren't we located near here at the last convention?
자, 우리 혹시 기억나시나요, 여러분들? 지난번에 우리가 last라고 하는 거, 이거 last, last 아니라고 했는데 우리 뒤에 있는 T 발음이 거의 들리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last 아니고요. Last, last, last convention, last convention, last convention 이렇게 잡아주셔야 됩니다. Last convention 아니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Weren't we located near here at the last convention?
다시 한번.
Weren't we located near here at the last convention?
좋습니다. 조금 더 이제 빠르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볼까요?
Weren't we located near here at the last convention?
Last convention, last convention 요거까지 살려주셔야 돼요.
Weren't we located near here at the last convention?
한 번 더.
Weren't we located near here at the last convention?
두 번만 더 갑니다.
Weren't we located near here at the last convention? Weren't we located near here at the last convention?
좋습니다. 여기까지. 그래서 해석도 우리가 지난 컨벤션은 여기 근처가 아니었나요? 라고 부정 의문문답게 아니야를 붙여서 해석을 해주면 된다고 했었죠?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의 것으로 만들어졌는지 요거 다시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세요.
Weren't we located near here at the last convention? Weren't we located near here at the last convention? Weren't we located near here at the last convention?
자, 이게 우리 미래를 나타내는 won't와 이제 헷갈리지 않겠죠? be라는 소리가 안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여기까지 두 가지 문장을 한번 가져봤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한 거 있거나 여러분들 고민 상담이 필요하다면요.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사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지금 하루에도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귀가 안 들려요. 아니면 뭐 청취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공부 방법은요? 단어가 잘 안 외워져요. 여러 가지 고민들을 저한테 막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해결을 해드리고 그분들이 되게 그렇게 했더니 그 방법대로 했더니 정말 성공적이었다. 또는 정말 영어가 들리더라. 조금씩 들리기 시작하더라. 토익 점수도 점점점 올라가고 있다. 라고 하면서 저에게 또 후기를 또 보내주고 있더라고요. 그런 거 보니까 괜히 또 뿌듯해가지고 여러분들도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도와드려가지고 여러분들의 점수 고득점 받는 그날까지, 그리고 토익 졸업하는 그날까지 제가 이 자리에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화이팅 하시고 힘내십시오. 안녕!